반갑습니다. 부동산공화국입니다. 오늘은 땅 구매 시 확인해야 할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땅을 살 때 이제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 뭐 땅의 뭐 크기라든가 금액 이런 거 당연히 확인을 하면서 용도 지역이나 뭐 이런 것들 많이 확인하시죠. 뭐 개발 호재 같은 것도. 땅을 사서 거기 농사만 지을 게 아니라면은 거기에 이제 어떤 개발 행위를 해야 땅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대부분은 이제 건축이 돼야만 그 땅의 가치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제 뭐 건폐율이나 용적률 이런 걸 따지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건축을 할 때 뭐 다양한 다른 것들도 알아볼 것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네 가지가 좀 필요하거든요. 전기, 그리고 상수도, 하수도, 도로, 이 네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 어떻게 알아보고 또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땅을 살 때 전기, 상하수도 그리고 도로가 완벽하게 다 돼 있는 땅을 꼭 골라서 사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완벽하지 않다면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보완을 할 수 있는지, 내가 사려는 땅에 이게 현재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히 알고 사시라는 뜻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건축이 안 돼 있는 땅 같은 경우는 도로를 제외한 전기나 상하수도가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는 땅은 잘 없거든요. 하지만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할 수 있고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좀 알고 구매를 하시라는 뜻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전기입니다. 당연히 사람이 거기다가 집을 짓거나 아니면 어떤 뭐 공장을 가동하거나 하려면 전기가 필요하겠죠. 그 전기를 생각하실 때 보통 이 전봇대 같은 경우가 있으면 당연히 전기를 끌어오면 되겠죠. 근데 이제 전봇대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어, 네이버나 다음 지도만 봐도 내 땅, 내가 살려는 땅에 전기가 들어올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지도를 보시게 되면은 지도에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조그만하게 이런 표시들이 있습니다. 이 건물이 있는 곳 옆에는 이런 대부분 표시들이 있거든요. 확대해서 보면은 네이버에서 보면 요 위에처럼 이렇게 문 옆에 화살표가 있고, 다음 지도에서 보면은 이렇게 비슷한데 요거는 화살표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양이 있어요. 지도에서 요 표시가 있는 땅들은 이미 전기가 들어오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 땅이 만약에 사려는 땅이 요런 지도에 전기 표시 있는 바로 옆에 땅이다. 그럼 뭐 손쉽게 전기를 끌어올 수 있겠죠. 전기가 꼭 없더라도 전기가 있는 곳에서 이백 미터까지는 뭐 한전에서 무료로 설치를 해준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이백 미터까지는 대부분 무료라고 얘기를 하고, 이백 미터가 넘어가게 되면은 돈을 받는데, 어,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제가 예전에 한번 물어봤을 때 일 미터 단위로 돈을 받거든요. 일 미터에 한 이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 미터면은 이백만 원 정도 되겠죠. 근데 전기는 뭐 요즘은 웬만하면은 다 뭐 이렇게 무료 거리 안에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시진 않아도 되는데, 그래도 요런 지도에서 손쉽게 이 표시를 통해서 전기가 들어오는 땅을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은 뭐 땅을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많이들 착각, 어, 좀 간과하고 넘어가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상수도인데요. 당연히 거기에 건축을 하려고 그러면 물을 써야겠죠, 사람이. 뭐 욕실에도 써야 되고 화장실에도 써야 되고 뭐 먹는 물도 있어야 되니까. 그 가장 그 도시 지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 우리나라가 섬 지역 빼고는 대부분 상수도가 됩니다. 그 상수도를 끌어다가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상수도가 안 되는 지역 혹은 상수도를 끌어오기 좀 힘든 지역은 뭐 지하수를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그 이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 평에 오천만 원짜리 땅이 있는데 이게 상수도까지 거리가 이 킬로미터예요. 이천 미터. 그리고 백 평에 일억 원짜리 땅이 있는데 얘는 상수도까지 거리가 백 미터밖에 안 된다. 이랬을 때 당연히 땅값이 절반밖에 안 되니까 일 번 땅을 고를 수가 있는데, 상수도 같은 경우는 그 끌어올 때 그 세관이라 그러죠. 그 파이프, 파이프를 땅에다 이렇게 심어가지고 물을 가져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예전에 제가 또 알아봤을 때, 어, 일 미터당 약 공사비가 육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일 번 땅 같은 경우는 백 평에 오천만 원이지만 상수도까지 거리가 이 킬로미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건축을 하게 되면은, 어, 이천 미터를 육만 원씩 공사를 해야 되니까 상수도 비용만 일억 이천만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이 번 땅 같은 경우는 땅값은 일억이지만 상수도까지가 백 미터밖에 안 된다 그러면 육백만 원밖에 안 드는 거죠. 그럼 당연히 공사비가 이 번이 더 적게 들겠죠. 그 땅은 좀 더 비싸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내가 상수도까지 내 땅이, 내가 사려는 땅이 어느 정도 거리가 되는지를 좀 확인을 하고 사시면 되는데, 대부분 그 주변에 건물이 많이 있거나 이러면은 그 건물이 대부분 기존에 있는 건물들이 다 상수도가 될 거 아니에요. 거기서 끌어오면 되니까 거기까지 뭐 거리가 이렇게 멀지 않잖아요, 대부분은. 그래서 그것만 좀 감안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좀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가끔 이제 지방에다가 경치 좋은데 전원주택 짓는 경우, 그리고 또 뭐 제주도나 이런 데서 그 산 중턱에다가 뭐 펜션을 짓는다던가 이런 경우들이 이제 상수도가 좀 끌어오기 어렵거나 아니면 비용이 많이 드는 경우가 있고, 그 외에 이제 상수도를 끌어오지 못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지하수를 파면 되는데, 어, 제주도가 이게 문제가 많이 되죠. 제주도가 지-, 대부분이 지하수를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제주도가 크긴 크지만 이게 섬이다 보니까 물이 부족해요. 그래서 상수도가 잘 안 돼 있기, 제주도는 다른 데처럼 강줄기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거의 다 지하수, 지하수를 쓰거든요. 그 지하수를 하도 많이 쓰니까 지금은 좀 많이 제, 제한을 합니다. 지하수 공사를 아예 못하게. 어, 예전에 봤을 때 삼백사십 미터인가 그 해발 그 위로는 지하수 못 파게 그렇게 했었는데, 그래서 요거는 꼭 지자체에다가 지하수를 파, 파야 되는 그런 땅 같으면은 지하수 개발을 해도 되는 건지 미리 꼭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예전에 제가 한번 알아보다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보시면 여기 산 중턱에 이렇게 펜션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내가 살려는 땅이 있어요. 그러면 이 펜션은 당연히 물을 쓰고 있으니까 상수도가 있겠죠. 상수도가 있든 지하수가 있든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만약에 얘가 지하수를 쓰면 얘 혼자 쓰는 거니까 어쩔 수 없지만, 상수도를 만약에 쓰고 있어서 내가 요 밑에 땅을 사면 거리가 얼마 안 되니까 나 여기서 좀 끌어오면 되겠다 생각해서 이 땅을 살 때 그렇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얘는 여기까지 자기가 끌어오려면 자기 돈 주고 얘도 다 끌어왔을 거 아니에요. 상수도 배관을. 그게 이제 배관이 한 집이 쓰는 거랑 내가 같이 두 집이 쓰는 거랑은 배관 굵기가 다르겠죠. 그럼 얘는 자기가 여유 있게 만약에 배관을 좀 굵게 해가지고 물이 많이 들어오게끔 상수도가 들어오게끔 했다 하더라도 내가 달라 그러면 그걸 줘야 될 의무는 없죠. 그러니까 돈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안 줄 수가 있죠. 왜냐하면 괜히 이쪽에다가 물 줬다가 상수도 연결해 줬다가 내 거 수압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런 경우는 내가 만약에 저쪽 산장이나 펜션에서 이미 상수도를 쓰고 있어서 그거 내가 끌어오면 되겠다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가서 동의를 미리 얻어야 돼요. 아니면 물어보시든지, 여기가 너희들이 여기까지 가져온 게 니들 돈으로 끌고 온 건지 아니면 나라에서 해준 걸 잠깐 따온 건지, 나라에서 해준 거를 자기가 중간에서 빼온 거면 그 나라에서 해준 것까지는 내가 나도 연결해서 쓸 수가 있는 거고, 아예 저 밑에서부터 내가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를 내가 가져왔다 그러면 안 줄 확률이 높겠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방의 이제 전원주택 단지라든가, 아, 전원주택이라든가 아니면은 특히 제주도 같은 데가 이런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 같은 경우가 특히 상수도나 지하수 둘 다 좀 많이 체크를 하시고 땅을 좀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물을 끌어다 썼으면 물을 버릴 때도 있어야겠죠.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하수도나 배수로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아시는 공인중개사 대표님 같은 경우는 배수로를 되게 많이 좀 신경을 쓰세요. 보통 땅 사실 때는 뭐 도로 있는지 정도만 확인하지 상하수도나 배수로 잘 확인 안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상수도는 끌어오기 좀 쉬운 경우가 많은데 배수로는 없으면 큰 도로에까지, 배수로 있는 도로까지 배수로를 빼야 되니까 이거는 비용이 좀 비싸요. 그러니까 앞에 뭐 전기는 메타에 이만 원, 그 상수도는 미터에 육만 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배수로는 전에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한 육십 미터인가 이 정도 배수로 연결하는데 몇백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가장 셋 중에 어, 공사비가 제일 비싸다. 물론 집 짓거나 할 때 당연히 이런 공사 다 같이 하니까 거기에 공사비에 건축비에 대부분 다 들어가지만, 그래도 배수로가 또 너무 멀리 있거나 이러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배수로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내가 살려는 땅 주변에 이렇게 사진에서처럼 큰 배수로가 있거나 아니면 대부분 큰 도로 옆에는 배수로가 이렇게 그 아스팔트 도로가 깔려있는 큰 도로 옆에는 이렇게 배수로가 다 아래에 이렇게 다 매설이 돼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철망으로 막아놨죠, 배수로를. 이렇게 우리가 그냥 흔히 다니기 때문에 잘 못 보시는데 대부분 도로 옆이나 도로 밑으로 이렇게 배수로가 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런 게 이제 내 땅 주변에 있다 그러면 거기까지만 연결하면 되니까 뭐 그런 부분도 한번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당연히 이제 가장 많이들 알고 계신 도로인데, 이게 당연히 도로가 있어야 차도 다닐 수가 있고, 그래야 뭐 소방차도 다닐 수가 있고 하니까 건축 허가가 납니다. 근데 당연히 이제 땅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맹지라는 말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도로가 없는 땅. 그 맹지를 조심해라. 혹은 맹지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 맹지를 사도 되는데 맹지를 살 때는 도로 없는 건 이제 맹지인 건 알고 사야죠. 여기가 도로가 있다 해가지고 샀는데 아, 나중에 봤더니 맹지더라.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계약서에 따로 써, 써놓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보면 사기당하는 거죠. 어, 부동산공화국 홈페이지에도 자주 올라오는 질문이 도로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적도로, 저는 이제 현장에 가보는 경우는 없으니까 게시판에 질문글 올라왔다고 제가 현장을 다 가볼 수 있진 않지 않겠습니까? 그 지도를 보면 어제도 그런 글이 올라왔는데, 어, 차가 다니는 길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지적도로 보면은 도로가 없어요. 거기는 남의 땅 이렇게 위로 가는 거예요. 도로가 다 돼 있지만 그 지적도상 도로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데는 실제로 차가 들어가고 사람도 다닐 수는 있지만 건축할 때는 건축 허가가 안 납니다. 왜? 도로가 없는 땅이니까. 지적도상 남의 땅 위로 다니는 거니까 이런 거는 건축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도로가 있는데 지적도상에도 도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건 괜찮네 이러고 샀는데 알고 봤더니 사도인 경우. 사도라는 거는 나라에서 깔아놓은 공용 도로가 아니라 개인이 깔아놓은 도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도로가 있긴 한데 그 도로가 개인 소유의 도로라는 거죠. 그럼 그 사람 허락을 맡아야만 그 도로를 쓸 수 있고, 그 도로를 쓸 수 있게끔 허락을 맡아야만 당연히 거기다가 뭐 집을 짓던 공장을 가동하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인터넷 찾아보시면 도로 사용 승낙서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잘 해주냐? 안 해줍니다. 제가 도로 사용 승낙서 문의는 많이 하는데 해주는 경우, 뭐 해줬다 뭐 이렇게 하는 경우는 잘 못 봤어요. 당연히 그럼 넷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하냐 그러면은 당연히 도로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 전기나 상수도, 하수도는 대부분은 뭐 특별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돈이 들어가는 것 뿐이지, 돈을 넣으면 도-, 비용을 어느 정도 내고 공사를 하면 뭐 해결이 됩니다. 근데 도로는 뭐 물론 돈을 진짜 많이 주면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도로 문제가 좀 걸려 있는 경우에는 돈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게다가 이 전기나 상하수도를 끌어올 때도 도로가 없으면 또 못 끌어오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면 배수로를 남의 땅이나 배수로나 상수도를 남의 땅을 가로질러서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거기도 또 허락을 맡아야 되니까 어, 내 땅으로 도로가 연결돼 있으면 그 도로 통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상수도나 배수로를. 근데 도로가 없으면 당연히 그것도 또 허락을 맡아서 해야 되니까 이게 돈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가지 예를 좀 제가 들어보면 예전에 한번 있었던 사례인데 이게 제주도 땅이거든요.
이쪽에 지금 파란색으로 이렇게 점선 표시해 놓은 쪽이 보시면 도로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있죠. 그리고 이쪽 밑에 보시면 큰 도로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얀색 도로 위쪽으로 이렇게 땅들이 이렇게 분할을 해서 매매가 다 됐어요. 도로가 없으면 예전에 제가 제 다른 강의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분할을 할 때 맹지는 분할을 안 해줍니다. 지금은 도로가 있어야만 분할을 해줘요. 여기 보시면 도로가 있으니까 당연히 분할을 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매매를 했는데 재밌는 거는 요 뒤에 있는 땅들이 당연히 도로가 있으니까 분할이 됐고 그러니까 건축에 이상이 없다라고 대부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요렇게 앞쪽으로 오시면 요 메인 도로에 붙어 있는 쪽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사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하얀색이 도로인데 이 하얀색 도로 중에서 요 끝에 삼각형 부분, 요 부분만 사도예요. 남의 땅이에요. 이 뒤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다가 집을 짓거나 건축을 하려면 이 사도 주인한테 허락을 맡아야 됩니다. 이 사람한테 허락을 해달라고 해야 되는데 예전에 제가 알아봤을 때 안 해준다고. 그럼 이 땅을 팔아라. 조금밖에 안 되니까. 시세의 세 배를 쳐주겠다. 팔아라. 예, 안 판다고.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뒤에 땅들. 도로는 붙어 있지만 맹지되는 거예요. 예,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게 사실은 웬만해서는 이런 거를 찾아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어쨌거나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뭐 의도치 않게 피해를 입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경우 있습니다. 그 기획부동산이라고 가끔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안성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쪽 보시면 산을, 그냥 일반 산을 평당 이십만 원 정도, 시세가 평당 이십만 원밖에 안 되는 땅들이 있어요. 지금은 뭐 당연히 그렇게 안 하지만 이거를 이제 그 분양회사에서 매입을 합니다. 이십만 원에. 그렇게 해서 요렇게 오른쪽처럼 도로 다 깔고, 그리고 당연히 상수도 넣고 하수도 다 넣고 전기 다 넣고, 그렇게 해서 땅을 평평하게 네모반듯하게 잘라서 파는 경우가 있어요. 당연히 이러면은, 어, 상하수도, 전기, 도로가, 도로까지 공사를 다 해준 거죠. 집만 지으면 돼요. 이러다 보니까 이런 데는 분양을 이렇게 해서 이백만 원씩 분양을 합니다. 이게 비싼 거냐? 비싸지 않아요. 왜냐면 이걸 내가 이십만 원짜리 사가지고 도로 깔고 뭐하고 하려고 하면 돈 더 들거든요. 그러니까 집을 정말 내가 그 전원주택 단지에다 집을 짓겠다 하시면은 이런 걸 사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끔 이런 걸 보고, 아니 저기 땅이 이십만 원에 판매됐던 건데 지금 이백만 원에 쟤들이 팔고 있어. 잘라가지고. 잘 모르시면 이거를 무슨 기획부동산하고 비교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대부분 정상적인 그 전원주택 단지 분양하시는 데들이 이렇게 전기나 상하수도, 도로까지 다 공사를 완벽하게 해놓고 팔기 때문에 당연히 저 정도 돈을 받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기나 상하수도, 그 도로가 완벽한 땅을 사라는 뜻은 아니고요.
완벽하지 않, 않, 않더라도 내가 살려는 땅이 상수도는 어떻게 가져올 수 있는지, 지하수는 되는지, 배수, 배수로는 연결할 수가 있는지, 뭐 도로는 뭐 건축하는데 이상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라는 뜻입니다. 그 당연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원주택단지나 이런 것들처럼 완벽하게 다 돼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변 땅값보다 비싸게 파는 경우는 사기나 이런 건 아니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끔 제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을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긴 하는데, 제가 댓글도 다 보고 이제 되도록 거의 다 답변을 다 달아드리긴 합니다. 제가 아는 건. 근데 제가 그 유튜브 댓글보다는 그 홈페이지를 훨씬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들은 홈페이지에 있는 질문 게시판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던 모르던 일단 다 보고 답변은 해드립니다. 근데 제가 뭐 이렇게 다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것들은 좀 찾아서 답변 드리는 경우도 있고, 또 저 말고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이 홈페이지 접속하셨다가 그쪽에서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궁금한 부분들은 뭐 댓글보다는 홈페이지 질문 게시판 이용해 주시면은 더 상세한 답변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